난 최고 최고 최고의 작품 하나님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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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품 하나님이 흙으로 조물 조물 하나님이 생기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멋진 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예쁜 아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멋진 아이 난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난 최고 최고 최고의 작품 하나님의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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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품 하나님이 흙으로 조물 조물 하나님이 생기를 하나님이 기뻐하는 멋진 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예쁜 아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멋진 아이 난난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말씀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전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말씀해 주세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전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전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 부족함 없네. 푸른 풀밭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내 영혼 회복시키시고 주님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인도하시네. 음침한 골짜기 지날 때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고 보호하네. 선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이 나와 함께 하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 부족함 없네. 푸른 풀밭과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내 영혼 회복시키시고 주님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인도하시네. 음침한 골짜기 지날 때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고 보호하네. 선하심과 한결같은 사랑이 나와 함께 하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시편 33편 9절.
그가 말씀하심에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견고히 섰도다. 시편 33편 9절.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 명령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친구들 안녕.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고 또 이렇게 말씀 듣는 귀한 시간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전사님이 먼저 기도로 말씀을 시작할게요. 다 같이 손 모으고 기도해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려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가 오늘도 올바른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우리 전사님이 이렇게 주보를 토요일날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토요일날 오늘 예배를 미리 준비하도록 해요. 나는 기도가 누구인지, 또 오늘 말씀이 무엇인지, 그리고 또 오늘 무슨 행사가 있는지. 오늘 행사에는 말씀 암송대회가 있어요. 말씀 암송대회가 있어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많이 암송해서 또 상품도 받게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에 숨 그림도 있어요. 그러면 이 숨 그림을 보고 또 찾아보고 또 여기 한자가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은 듣거나 읽다 보면은 이해 안 되는 어려운 낱말들이 있어요. 그럼 이걸 보고 이해를 하도록 해요. 자, 오늘 주제는 과학과 신앙이라는 말씀이에요. 이 친구들이 이제 학교에 가면 학교에서 과학을 배우죠. 그러면 과학을 배울 때 뭐 진화론을 배우기도 하고 또 빅뱅 이론, 또 뭐 만유인력의 법칙, 중력이죠. 뭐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되죠. 그리고 그런 과학과 우리가 배우는 이런 하나님 말씀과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과학이 맞고 하나님 말씀은 틀려 라든지 하나님 말씀이 정확하고 과학은 아니야 라든지 이런 분리된 아주 다른 생각을 갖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연의 모든 과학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좀 간단하게 배우는 시간을 갖겠어. 전사님이 영상을 틀어줄 텐데 영상을 보고 간단하게 이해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영상 보도록 해요.
아, 맞다. 지훈이 있잖아. 꼬리뼈 금 갔대.
진짜? 어제 그냥 살짝 엉덩방아 찍은 거였잖아.
그니까. 근데 병원에 가보니까 꼬리뼈에 금 갔더래. 남들보다 꼬리뼈가 튀어나와가지고 그렇다던데?
아, 아프겠다. 나도 꼬리뼈 좀 뾰족한데. 조심해야겠다.
진화가 덜 됐나 보네.
무슨 소리? 그냥 운이 없었던 거지.
꼬리뼈가 뭐야? 과거에 꼬리가 있었단 증거잖아. 그러니까 사람이 유인원에서 진화했다는.
아니거든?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야.
내가 이래서 교회를 안 가. 성경에 나오는 게 다 말이 안 되잖아?
뭐가 말이 안 되는데?
싹 다 말이 안 되지. 아니, 말로 세상을 만들었다는 게 과학적으로 가능한 얘기야? 빅뱅 이론이나 진화론이 훨씬 더 과학적이지. 안 그래?
어, 안 그래. 하나도 안 그렇거든?
창조론은 말이 안 되긴 하지. 교회에서 하는 말이 그렇지 뭐.
그렇다니까. 성경보다 과학이 훨씬 더 믿을만하지 않냐? 그치, 여가?
글쎄.
너 진짜.
그래, 성경은 너무 뻥이라니까.
진화론이 뻥이야.
아, 진화론은 과학이라니까. 과학이 어떻게 뻥이냐? 과학은 학교에서도 가르치는데.
뭐, 과학이 뻥일 수도 있지. 난 과학 안 믿어. 오늘부터 과학 공부도 안 할 거야. 완전 절교.
선생님, 천이가 과학 공부 안 한대요.
What? Why? 아니, 근데 뭐 그전에도 딱히 이 사이언스 쪽은 공부 안 하지 않았나?
그게 아니고 이제 완전 절교한대요.
No, no, no. 이 원장쌤이 매번 얘기하지만 이 좋은 대학에 가려면 수학이나 과학 같은 이과 계열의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그래야만 top class의 대학에 갈 수 있는 거라고. Understand?
아니요. 저는 성경을 믿으니까요. 근데 과학에선 성경을 가짜라고 하고 제가 봤을 땐 과학이 가짜예요. 그러니까 오늘부터 공부도 안 할 거예요.
<laughs> 오케이. 뭐 신앙의 자유는 존중해줄게. 그런데 대학은 가야 되지 않겠니, 천이야?
전 좋은 대학 안 가도 상관없는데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됐어. 다 필요 없어.
야, 너 뭐해?
거짓말하는 과학 따위 다 버릴 거야.
그게 말이 되냐? 오버 좀 하지 마. 과학이 다 거짓말하는 것도 아니고 네가 이런다고 창조론이 증명되는 것도 아닌데.
뭐? 너 진짜 실망이야.
아니, 나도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건 알지. 알지만
아, 열받아. 물 좀 마셔야지.
뭘 또 부탁하려고 오빠래. 왜?
좀 나와봐. 아, 그렇게 안 돼. 이거 좀 빼줘.
그런다고 빠지냐? 이런 건
그런 건, 아, 뭔데?
이거 빼는 방법 알려주면 저 책들도 안 버리고 과학이랑 절교 안 한다고 약속할래?
자, 됐어. 내가 뺄 거야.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컵이 왜 이래?
혁이가 치사하게 안 빼줬어요.
아빠, 그게 아니고 천이가.
그렇게 해도 안 되더니 신기하게 쏙 빠지네. 바깥에는 따뜻한 물, 안에는 찬물을 넣으면 되는 거였구나.
열팽창 때문이었잖아. 뜨거운 물은 부피를 팽창시키고 찬물은 수축시키고.
그걸 이제 알려주냐?
네가 말도 안 되게 과학이랑 절교한다고 우겼잖아. 열팽창도 과학 시간에 배운 건데.
난 과학 필요 없거든?
혁이 말이 맞아. 과학이랑 절교한다는 건 말이 안 돼.
근데 아빠, 과학은 사람이 원숭이에서 진화했다고 그러고 빅뱅으로 우주가 생겼다고 그러고 성경이랑 완전 반대인데요?
진화나 빅뱅 같은 건 이론이야. 과학에서 이론은 법칙과 달라. 꼬리뼈로 설명해 볼까? 사실 꼬리뼈는 필요 없어서 퇴화된 꼬리의 흔적이 아니야.
그럼요?
꼬리뼈에는 중요한 인대와 근육들이 연결돼 있어. 그래서 다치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 거고.
아, 맞아요. 지은이도 지금 꼬리뼈 다쳐서 못 움직인대요.
진화론자들은 유인원에서 진화한 인간이 과거에 꼬리가 있었을 거라고 막연하게 믿는 거야. 그리고 척추 제일 밑에 있는 뼈를 퇴화한 꼬리의 흔적이라고 믿는 거지. 진화론처럼 과학에서 이론은 추측일 뿐이야.
그럼 법칙은요?
법칙은 어떤 현상이나 사실에 대한 과학적인 결론이야.
법칙. 중력의 법칙이나 관성의 법칙 같은 거요?
아, 나도 알아. 뉴턴이 사과 떨어지는 거 보고 발견한 거.
맞아. 이론이 주장하는 거라면 법칙은 발견되는 거라고 볼 수 있지. 그리고 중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은 창조주 하나님을 믿은 과학자였어.
아, 그럼 이론은 진짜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가정일 뿐이니까.
그러니까 과학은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의 질서와 법칙을 연구하고 발견하는 학문이지. 그런 의미에서 과학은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드러내는 거라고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아, 과학을 공부하는 게 그런 의미인 줄 몰랐어요.
저도요. 과학이랑 절교 취소. 오늘부터 과학 공부 진짜 열심히 할래요.
아.
야! 야, 오늘 과학 수업 날 아니야?
어, 맞아.
근데 왜 왔어? 완전 절그라더니.
너 과학에서 법칙이랑 이론이랑 어떻게 다른 줄 알아?
무슨 소리야, 갑자기.
법칙은 결론, 이론은 추측. 진화 이론, 빅뱅 이론. 그러니까 다 과학적으로 추측이라고 추측.
아니, 제가 지금 과학 얘기한 거야? 최천이 맞아?
뉴턴, 케플러, 파스칼. 하나님을 믿었던 과학자들이야. 과학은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 대해서 연구하고 밝히는 학문이니까.
아, 니네 어제 무슨 일 있었던 거냐?
자, 우리 친구들 영상을 잘 봤나요? 어때요? 학교에서 배우는 진화론이라든지 빅뱅 이론이라든지 또 정확한 어떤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든지 많이 나오죠? 그러면 그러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안에서 잘 정확하게 풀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리라 믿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이 과학을 배울 때 올바른 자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과학은 무조건 하나님 말씀과 반대돼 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또 과학이 정말 올바라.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면 안 돼 라는 그런 것들은 또한 바람직하지 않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과학, 자연의 그런 모든 법칙과 그런 것들을 정확히 알고 하나님 안에서 더 올바로 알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자, 전사님이 오늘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고 또한 다음 주에 만나요. 같이 기도하도록 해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어요. 그리고 과학과 또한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올바른 신앙을 갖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살아갈 때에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도와주시고 또 잘 배워서 하나님 자녀로서 정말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하며 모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